우와, 시아 이게 뭐야?
이거 할머니가 안 해.
우와.
요 고추 떼놨어.
안녕하세요. 여기는 임계 고향리의 어머니의 어머니의 집입니다.
뭐야?
오늘은 여기 임계 고향리에서 올챙이 국수를 만들 거예요.
집어넣어. 집어넣어.
시아 해보세요. 우와, 시아 이게 뭐야?
이거 할머니가 안 해.
자, 더 넣어.
음, 이게 맷돌이에요.
난 할머니가 안 될 거야.
왕할머니가 만드신 거지? 우와,
어.
또 넣어보세요. 정말 잘한다. 시아야, 이게 시아 믹서기 알아? 엄마가 아침마다 과일 갈아 먹는 거 그거 옛날에 이렇게 한 거야. <gasps> 우와, 이거
자, 더 넣어.
엄마 옛날에 옥수수 먹었지?
봐봐요. 응.
이거 그렇게 한 거야.
네.
빨리 넣어.
그치요? 이거 봐요. 지금 너무 신기하죠? 우와.
또 넣어.
우와. 시아 진짜 잘한다.
또 넣어.
또 넣어보세요. 우와.
식갑 얼른 갈아서 걸러. 한 숟갈 퍼.
우와.
다 넣어, 이제. 싹 벌어.
<laughs>
부어, 이다 부어.
우와.
부어. 부어. 됐다.
나도.
자, 옳지.
시아도 갈아봐. 우와, 시아 너무 잘한다.
할머니 붙잡고 자.
응, 시아 너무 잘한다. 이게 완전 체험이지 뭐.
그,
<laughs> 옛날 체험.
됐다. 됐다. 네, 또 쎄, 잘 쎄.
우와.
이 맷돌을 사는 거예요?
그럼.
이게 조그만 해서 좋아.
원래 쎄 이제 됐다.
됐다, 이제. 보자.
이야.
우와.
자꾸 중, 저 중에 빠질라, 저, 저. 이 나무 빠진 발등 때렸다, 괜히. 야, 이 물어. 그 물 있나?
이거 뭐 물이야?
그거 했대.
지금 저거 아까워가지고 지금 물로 씻는 거잖아요, 그쵸?
응.
시야 신기하지?
신기하지. 지금 그래는 뭐 어디서 바보처럼.
<laughs>
애 먹고. 언니는 그 애 먹고 늘어졌잖아. 내 팔자, 청소이 팔자.
저분은 왕할머니예요.
청소이 팔자야. 청소이 팔자야.
우와.
여여 좀 씻. 그걸 좀 씻.
아니, 이걸 엄마 저 밖에 가지고서 싹 세야 되지 않아?
계란이다, 계란. 계란이다.
계란 같아?
응.
저거 옥수수 있잖아. 시아 옥수수 좋아하지?
됐다.
옥수수를 갈아서 저렇게 된 거야.
엉그름하게 놔. 붙이지 말고 엉그름하게.
이렇게 된 거야?
음.
됐어.
시아, 우리 이제 옥수수 국수 만들어 먹을 거예요. 시아 잘 먹을 수 있나요?
응.
자, 저거 봐요. 엄청 많죠? 자, 여기는 부엌이에요. 바깥에 있는 부엌.
무섭다.
음, 여기 다 닭백숙 한 마리 해가지고, 어?
무서워. 무서워.
먹으면 맛있겠다.
뭐라? 응?
자, 찍을게요.
그냥 뭐?
가만있어 보자. 얼마 안 됐어, 뭐. 다 못 보지. 아, 다 못 봐.
신기하다.
아, 다 못 봐, 인간아.
신기하다, 그치?
할머니 신기하다.
신기하다. 아, 저러고 또 하려고 저래.
에이, 대박.
아, 이제 넘는다. 이제 저 대야를 이제 나. 저 푸고 그 손을 저어야지.
지금 금방 내려가.
아이고, 이제 넘는 넘어는 무거워 들어간다. 신기하다. 신기하지? 이제. 에이씨, 달라 안 된다니까. 참내. 가만 있어봐.
아, 지금 돼.
안 돼.
아, 그래가지고 이제 건더기만 남기는 거구나.
음.
그래야 되지. 그지, 시아야. 이런 걸 다 들어볼라.
소리나.
또 앉아서 봐. 아, 시원하다.
물 나오지?
응.
앉아서 오고 앉아서 봐.
이미가 그 양마장 앞에 아주 감자가
응.
보여.
참 많더라, 아주 이런디. 우리가 쭉 갈래 이따가.
응.
시원하게 쭉 가자. 참 많더라 이런디.
쭈으로 가야겠다.
손 치워, 손.
어?
내가 저번 아까 얘기했잖아. 구미정에서 감자 엄청 많이 줬다고.
구미정?
저번에 놀러 왔다 구미정.
어.
거기 감자가 계락이더라고요.
아, 이미 저도 쎄더라 아주 이런.
그래서 한 두 포대 넘게 주워 갔어. 엄청 큰 게.
누가?
제가 여기 가족들 놀러 왔다가 어, 펜션에.
구미정 갔다가, 구미정 갔다가, 어, 구미정 펜션에.
응. 하늘나리 펜션.
음.
보여. 보여. 할머니 보여요.
보여?
응.
시아야, 정말 신기하지?
너무 자제.
네.
할머니 이렇게 콩콩 나와?
어, 물이 나오잖아.
신기하다.
어, 신기해.
신기하지?
이제 시작해 끼래. 그래 얼른 놀라면 들어와. 한 그릇씩 먹고 나가. 정신 먹 집에서 먹지 말고 들어와. 어, 한테 전화해.
할머니 봐봐, 건우 할머니. 할머니가 이거 봐봐. 와, 힘들게.
걸어, 이거 봐.
건우 이거 봐봐.
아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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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뜨거, 아 뜨거, 아 뜨거, 아 뜨거, 이거 봐. 껍질 펴진다, 이거 봐라.
할머니 먹지도 안 하고 징가라고.
이거 봐.
옥수수 이렇게 불을 떼가지고 가마솥을 해가지고.
봐라, 그거 봐라. 어, 누나 거기 있어. 이게 이게 하기 얼마나 쉽더라.
이게 바로 저 올갱이국수 달인이다, 달인. 저기 올라가가지고 저렇게. 그치, 연우야.
저번보다는 조금.
와. 이제 퍼가지고 틀에다가 누르는 거네요.
응.
우와. 죽 같다, 죽.
왜 죽이야?
살짝 올라.
우와.
신기 나와?
응,
어?
응,
싫어.
이야.
싫어. 저번보다 간을 다 조금 먹거나 그제?
어.
아이 조금 물고 조금 물고 나.
뭐 어때? 퍼먹는 건데.
대 꺽꺽 해서 내 했더라.
이야, 이게 올챙이처럼 생겨서 올챙이 국수인가?
그럼.
아니, 파는 거는 아주 올챙이처럼 똑똑똑 떨어지게 하면 되고.
오.
살짝. 또 놀랄 수 있어?
더 눌러도 돼.
이게 바로 마을 잔치구나. 올챙이 국수 마을 잔치.
누가 이런 짓 한다더라.
읽어보세요. 시아 읽어봐도 돼요?
가만있어, 이번 다 퍼놓자.
집에 국수 만들어요. 야,
다 나왔어?
살짝 넣어.
이게 바로 전통 방식의 올챙이 국수구나.
찍어놔, 사진을.
응, 네.
자, 저, 여기 저번보다 조금 묽어 놓으니까 기대에 안 먹고 싹, 싹 나오네.
칠칠하대. 다 칠칠하대.
응.
저 더 맛있어. 너무 비면 맛이 없어.
이야. 이런 거 못 먹어본 사람 많을 거야.
그럼. 정숙이 이모는 이거 먹고 살 죽겠대. 알지도 못하지 뭐, 뭐인지.
응, 맞아. 임계장에 가면 이런 거 팔아요?
어.
오.
바로 뒤로 오리지널 아니야.
어.
가루, 그, 정말 가루를 가지고 풀어서 한 거잖아.
가루가.
그 왜 옥수수 전분 가루 있잖아. 그거 사가지고.
음. 야. 맛있겠다.
먹어. 이거 한번 먹어봐라, 저 수저 가지고. 저 수저 어디 있지? 여기다, 여기다가 설탕 살짝 뿌려가지고 먹으면 맛있어.
음.
이거. 엄마, 그래도 그,
스프 같다, 스프. 이래가지고 이제 건져가지고 먹어요?
그럼, 그래가지고 양념 간장 얹어서.
음. 오잉? 어, 야옹이가 있네.
이 씨발 어디?
여기.
그냥 똥 싸는 거 어디 갔어?
야, 야옹아!
양호이 있어.
너 어디 가니? 뭐 먹고 싶어? 갑자기 찾아온 손님이네. 할머니가 니 반갑지 않다는데. 가야 되겠는데.
영웅아, 어떡하지? 영웅아!
왜 영영하고.
야옹아, 배고프니? 양 있네.
영이야. 너무 배고프니?
음, 도망가네.
도망가.
야, 뭐 주걱도 이래 크나. 와, 와, 일 미터 되잖아요.
이거라.
이게 바로 뭐 옥수수 콘스프지 뭐.
이거 무서워.
여보세요, 옥수수 누룽지 해봐.
맛있다.
내가 설탕 타 먹으면 맛있겠지?
그런 게 얼마나 좋은 거야, 누구한테는.
와, 이봐. 번호 좀 줄까?
그래도 먹어봐.
이거 맛있는데?
누구한테는 그런 게 얼마나 좋은 거야, 진짜.
응? 여다가 설탕 타가지고 꿀 타가지고 먹으면 맛있어, 꿀.
음. 물을 퍼내가지고 국수만 남기는 거예요?
어.
오.
조금 자박자박하게.
이게 물만 떠가지고 국수만 남기는 거네.
엄마, 내가 몰래 갔다가 기다렸지.
그래요?
됐다.
이거 뭐야?
됐다, 완성!
이거 뭐야?
자, 옥수수 국수 완성해봐.
왕성.
완성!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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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우와.
할머니 완성했다.
국두다.
어.
국두.
어. 야, 먹어봐.
먹어봐, 샤. 호로록 해봐.
오케이. 호로록 들어마셔. 입에 대고. 그렇지. 전부 다 또 먹어. 또 먹어.
샤, 어디로 가? 맛이 있어, 없어?
맛있어.
어.
우와! 음.
할머니는
음. 자, 이제 우리 안에 들어가서 올챙이국수 먹읍시다. 고고고!
짜자자.
야, 올챙이 국수를 먹습니다. 여기 보세요. 여기 올챙이 국수를 와, 사발로 드시네요.
야, 우리 뭐 먹나? 자요, 같이 부숴 같이 먹어.
야,
사발이 약품이지, 약품이야.
여기 맛있는 양념장하고 이게 깨미래요, 깨미.
에이, 야들이 있는 줄 알지. 빨리 잡숴.
깨미, 깨 맛있겠다.
갓김치 깨미
다 깨미 맛있게 해.
그때 날 봤잖아.
그러니까 깨미 해가지고라.
구워가지고
요 고추 깨놨어.
사진 한번 보여봐라.
맛있겠죠? 자, 다들 맛있게 식사합시다.
까지 마, 얼른 먹어.
빨리 와. 난 먹었어. 언제 먹어?
다 먹었어. 간 이런 거 안 좋아해.
다 먹었어. 안 좋아한다고.
간 올챙이가 안 좋아해.
어느 좋아가지고 이런 거 하는지 안 먹나.
안 좋아해. 가와 졌어. 져가지고 눌렀어. 갈기 내 혼자, 내 혼자 다 갈고.
이건 뭐 기계가 당기다. 이놈 한다.
오늘은 조금 무스름하게 했어.
안녕. 우와, 이거 봐. 이거 아까 옥수수를 솥에 끓였잖아요. 거기서 누룽지가 나온 거예요. 우와, 신기하다. 이거 완전 과자다. 건우 먹어봐. 옥수수 누룽지 과자.
신기하다. 시아, 이거 봐봐. 옥수수 누룽지 과자래. 할머니가 가마솥에다가 이거 끓여가지고 나왔어. 시아 한번 먹어봐. 이거 먹어봐. 이거 맛있겠다. 이거 먹어봐. 노란 거. 먹어봐. 무슨 맛이 나요?
까짜다.
까자야? 이게 바로 옥수수 누룽지 과자인가 봐. 할머니 집에 오니까 신기한 게 많지? <gasps> 우와, 맛있나요? 음. 음. 되게 고소하다. 음, 까자. 그릇만 하네. 아, 부시지 마세요. 에? 왕할머니한테 혼나겠는데.